보자 보자.
당선자를 예측했던 과거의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만 보다 정확성을 저희가 높이기 위해서 출구조사의 범위를 점차
잘 나오고 있나? Unboxing.
이번에 보셨습니다만 사전투표의 비율이 지금 아주 높아지고 지난 총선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투표율이 66%였는데 사전투표율이 26%.
Unboxing. Unboxing.
그런 결과였습니다. 또 그리고 사전투표율과 투표율의 투표 성향이
왜? 외국 유튜버들은 이렇게 하던데?
막 집어 건져야지 그럼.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언박싱
직전까지 저희가 모두 세 차례 실시를 했거든요.
이렇게 하던데.
아, 이거 쳐다.
직후 여론조사 보도 금지 직전에 그리고 사전투표 직후에 세 차례 전화조사를 실시했습니다만 이거는
가보겠습니다.
반영해서 최대한 정확하게 오차를 줄이고 정확한 출구조사 결과치를 얻기 위한 그런 노력이었고요. 오늘 하루에 집계된 출구조사 데이터가 기본 전화가 KBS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전을 거쳐서 현재 8시 15분 발표를 앞두고 지금 최종적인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서울시장, 부산시장 예측 당선인은 누굽니까? 잠시 후에 함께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8시 15분에 발표될 지금 보면 9분 정도 남았네요. 출구조사 결과 지켜보시고요. 그러면 서울시장 오픈 스튜디오 연결해서 정치합시다 패널 분들은 어떻게 출구조사 결과를 지켜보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오픈 스튜디오 나오주세요.
진짜
네, 이곳은 서울 오픈 스튜디오입니다. 해가 반전해지면서 이곳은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진짜 작다.
하지만 이 개표 방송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의 가슴은 좀 뜨거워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왜냐? 이 선거 결과에 따라서 이 야당이 반격에
여당의 태도, 여당이 정책이라는 건 실패할 수도 있고 효과가 미진할 수도 있거든요.
네, 태도.
근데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표출하는 민심에 대해서 여당이 보여준 태도가 더 화를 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뒤늦게 이제 좀 업소 전략으로 바꿔서 장구 표출을 했습니다만 진작에 그런 태도를 보이고 민심과 좀 호응하는 민심과 눈높이를 맞추는 노력을 보였어야 되는데 그게 더 화를 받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봤을 때 저는 표심으로 연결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여당이 충분한 사과와 반성이 있었어야 된다.
아주 가볍구만.
지적하셨고 어떻습니까?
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제 물론 부동산 여러 가지 문제, 행정 실패 문제도 있고요. 사실은 좀 누적된 불만이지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선거에 이제 반영이 됐고 말씀하신 그 여권에 대한 그런 그 조금 온화하고 또 여러 가지 충분하지 않는 그런 태도에 대한 그 심판.
네.
그러니까 결국은 집단 심판의 양상을 띌 수밖에 없었다.
네.
젊은 여성들의 어떤 그 이탈.
아, 네네.
근데 거기에서는 그 이번 선거가 이제 두 전 시장의 성추행 사건 이거로부터 비롯됐는데 그 부분에 대한 여당의 어떤 충분한 어떤 그 대책이 없었던 부분의 어떤 이탈을 위해서 그 차이를 격차를 벌리지 않았나.
배터리가.
일단 뭐 이제 출구조사와 개표 결과는 비슷하게
이거 왜 케이블도 안 들었고 이것만 다 나왔었어?
1년 전하고 비교해 보면 완전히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1년 전에 총선 바로 직전에 마지막 조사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평가가 부정이 38, 부정이 38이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마지막 조사가 39대 39까지 뒤바뀌었고요.
여기 있구나. 아이고, 아이고.
반대 쪽으로 견제 이것도 지난 총선에는
멋있다.
배터리.
훨씬 53대 37이었는데 이번에 32대 54로 바뀌었고 1년 전에는 이제 코로나에 대한 대응을 잘한다. 이게 압도했던 선거라면 이번에는 이제 그런 게 별로 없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은 이제 우리가 뭐 개표 결과하고 출구조사 결과 봐야 되겠습니다만 흐름은 좋지 않았다. 여당 입장에서는.
네. 지금 여러분들이 내놓은 이 분석이 이제 잠시 8시 15분 출구조사 결과에 어느 정도 묻어나올 텐데요. 그 결과를 저희가 보면서 더 깊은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그 이제 정말 승패를 가를 중요한 변수들 말씀을 해주셨는데 출구조사를 통해서 저희가 충분히 그 예측한 바들을 결과를 얻어낼 수 있겠죠? 네.
물론 이제
네.
자살로 위장된 내분 살인사건 역시 제가 막기 위해서입니다. 제 정보도 모두 다 드릴 테니 두 분께서도 공조해 주세요.
호의는 정말 감사합니다만 저희 쪽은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검사님.
전 믿으셔도 됩니다. 전 지검에 있는 몇몇 쓰레기들과는 다릅니다.
잘 압니다. 하지만 저희 방법대로 가겠습니다.
아니 왜 저를 못 믿으십니까?
검사님을 못 믿는 게 아니라 검사님의 조직을 못 믿는 거예요.
그런 말씀하시는 이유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희 조직에도 올곧은 판검사가 많습니다. 전부라고 함부로 매도하지 말아주세요.
아, 여기 사과가 하나 있습니다. 이쪽은 이쪽은 썩었네요. 그리고 이쪽은 안 썩었고요. 반은 썩고 반은 먹을만 합니다. 그럼 이 사과는 썩은 사과일까요? 아닐까요?
예?
우린 이 사과를 반쯤 먹을 만한 사과가 아니라 썩은 사과라고 합니다. 안 썩고 신선한 검사님 같은 분이 있어도 일반적으로 그 조직은 썩은 사과입니다.
비약이 심하시네요.
미요. 미미요. 미미요.
그건 자체 마이크는 어때?
나 아직 안 들어봐. 파일을 꺼내서 들어봐야 알지.
음.
마리오. 마리오. 힐끔.
음.
나중에 아니 그러니까 집을 얻고 얼마 있다 또 가고 이래야 되니까 아예 나중에는 트레일러에 살았대요. 그 왜 그 앞에 차 달려갖고 차가 몰고 가는 거 있잖아.
아. 지금이야 낭만적으로 캠핑카를 우리가 이제 뭐 그렇게 해서 하지만 예전에는 이제 생계로 했던 거는 완전 다른 차원이죠.
응, 응. 다른 차원이죠. 그건 완전 다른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막 아마 이사 가기는 그냥 집을 통째로 옮기면 되니까 포장이사 뭐 이런 것도 할 필요가.
음. 어, 어. 많이 또 전 조교조 오빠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간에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잘 돼야 됩니다.
그러면 요 FP는
김정관 씨.
제2경부고속도로 진입입니다.
김장관 얘기하는 걸로.
아예 해줘요.
저기.
아니 근데 오빠 여기서 해도 거기서 해도 돼.
<laughs> 아, 알겠어요.
그럼 아무 문제가 없어.
아니 근데 사실 별거 아니야. 아까 그때 했어야 되는데.
언제?
네, 믹싱 아까 길구로 가서 해야 되는데 이 제 친구가
아, 어.
아, 이 양아치 새끼들 진짜.
고등학교 동생 철원이라는 애가 있어요. 이철원 부반장이었어요.
철원이. 아, 강원도 출신이요?